엠에이티피 과제 Come and Try 촬영을 시작합니다. 어, 우선 저희는 두 가지 활동을 할 거예요. 비거리 향상을 위한 클럽 스피드 높이는 훈련과 어프로치 정확도 올릴 수 있도록 훈련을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준비 운동을 하겠습니다. 우선 팔 벌려 뛰기 오 회 시작. 네, 손목, 발목 돌려서 네, 약간의 스트레칭 하겠습니다. 자, 제구령으로 마-, 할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손목, 발목 같이 돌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발과 반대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비거리 향상을 위한 클럽 스피드 높이기 일 단계 밴드를 위한, 밴드를 이용한 훈련입니다. 자, 밴드 당겨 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비거리 향상을 위한 스-, 클럽 스피드 높이기 두 번째 훈련 농구공을 이용해 해보겠습니다. 준비. 하나, 둘. 비거리 향상을 위한 클럽 스피드 높이기 삼 단계 훈련. 연습 스윙을 통해서 휘두를 때 소리를 듣도록 유도해 보겠습니다. 자, 빈 스윙 준비. 세 번 스윙 시작. 좋아요. 준비. 스윙 시작. 조금 더 앞에서 소리 날 수 있도록, 왼발 쪽에서 소리 날 수 있도록 준비. 시작. 활동명 두 번째, 어프로치 정확도 훈련 일 단계 훈련입니다. 오른손으로 공을 던져서 우선 타겟에 맞추는 훈련을 하겠습니다. 자, 준비. 왼팔 아래로 던져주세요. 네, 또 좀 더 정확하게 그린에 맞도록 던져주세요. 네, 초록색 그린에 맞춰주세요. 다시 준비. 스윙.
활동명 두 번째 어프로치 정확도 훈련 이 단계 작은 원 안에 넣어보겠습니다. 저 어프로치 네트예요. 자, 준비. 시작. 어, 네, 또. 네, 잘했어요. 자, 마지막. 네. 활동명 두 번째 어프로치의 정확도의 훈련이요. 세 번째 단계입니다. 정말 클럽을 가지고 네트를 맞출 수 있게끔 주-, 연습해 보겠습니다. 부드럽게 오른쪽 손바닥 방향 생각하면서 쳐보세요.
네.
네, 또요. 또요. 네, 이제 마지막 정리운동 하겠습니다. 팔과 등 스트레칭 할게요. 자, 준비 시작. 반대 보시고요. 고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